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양여대 오문성 교수입니다. 제가 오늘 현행 상속세제의 근본적 해결 방안, 이 현행 상속세제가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문제점을 한번 해결해 보자는 그런 생각으로 이 타이틀을 만들었습니다. 우리 앞에 부분에서 우리 박사님께서 그 법인세에 대한 얘기를 쭉 하셨는데, 세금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정부나 지방자치단체가 쓸 재원을 마련한다는 점에서 굉장히 어떤 나름대로 의미 있는 것인데, 그 이외에 정책적인 목적이 이제 가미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정책적인 목적이라는 것이 부정적으로 흘러간다면 그냥 재정에 대한 나름대로의 어떤 그 목적, 그 이후에 그냥 집착하는 것이 더 낫지 않나. 그래서 잘못된 어떤 조세정책이라고 하는 것, 어떤 목적을 가미하는 조세정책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잘못 운용되면 정말 우리한테 더 부정적인 방향으로 오기 때문에 상당한 문제를 일으킵니다. 지금 법인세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보통 말씀드릴 때 세목 중에서 법인세는 efficiency, 효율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목이고, 소득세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형평성, 공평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목입니다. 그 반면에 이제 우리가 상증세라고 하는 상속세와 증여세라고 하는 것은 형평성과 어떤 효율성이라고 하는 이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쫓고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이 왜 그러냐면, 이 상속세라고 하는 것이 개인 세목이지만, 개인에게 국한된 세목처럼 보이지만 이것이 사회적으로 끼치는 영향이 기업에게도 영향을 미친다. 그것이 이제 우리가 가업상속공제라고 하는 이 부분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많이 살펴볼 수 있는데요. 지금까지도 우리가 가업상속공제라고 하는 이 가업이라는 용어를 계속 고집하고 있다. 정말은 지금 현재의 그 법 규정으로도 가업이라는 말을 쓰기가 상당히 어색할 정도로 많이 왔는데, 지금도 가업을 계속 고집하고 있는 것은 그냥 제 짧은 생각에는 아직까지도 큰 틀을 안 바꾸고 싶다는 거죠. 저는 이제 오늘 그 상증세를 시작하기 전에 이 조세 관련 현황을 잠깐만 이제 보여드리면, 상증세가 차지하는 비중이 조금은 이제 높아지긴 했습니다. 몇 년 전까지는 우리가 10조를 잘 못 넘겼었는데, 최근 와서는 지금 현재 14조, 교통에너지 환경세, 우리가 보통 부르는 유류세보다도 조금 더 많은 그런 정도의 이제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제 소득세나 법인세나 이 부가가치세라고 하는 주요 세목에 비해서는 상당히 비중이 작지만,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어떤 세목을 하나 없애거나 또는 개선함으로써 다른 세목이 많이 증가된다면 그것은 한번 우리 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법인세를 줄여서 법인세율을 낮추니까 법인세수가 느는 경우도 많이 있더라. 상속증여세를 만약에 폐지하거나 만약에 약화시켜버리면 다른 쪽에 법인세나 소득세 쪽이 많이 늘 수 있다면 이건 상당히 해볼 만한 일인데, 지금 현재 우리 그 소득세율보다 낮은 세율을 적용하거나 또는 아예 폐지해버렸거나 뭐 이런 어떤 나라들이 꽤 많다는 겁니다. 이 조세개혁과 관련된 키워드를 몇 개 잡아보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공평성, 효율성, 그리고 보편적인 증세, 그리고 예측 가능성, 기업 경쟁력 강화, 그리고 응능 부담, 여기서는 이제 현금 동원 능력을 고려하는, 그리고 세제의 단순화, 뭐 쉬운 세법, 넓은 세율, 낮은 세율, 우리가 만약에 증세를 한다면 어떤 우선순위를 어떤 세목을 가지고 먼저 운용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한번 생각해 보겠다는 생각으로 키워드 잡아봤고요. 현행 상증세제에서의 그 문제점과 관련된 키워드는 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정말 제일 우리가 입법자가 어려워하는 것이 국민 정서라고 생각합니다. 상증세를 폐지하자 또는 다른 세목으로 대체하자는 말이 나오면, 야, 이건 부자 증세 중에 제일 압권이다 이거죠. 부자가 현재 지금 상속을 많이 받는데 여기에 대해서 상속세를 줄여준다든지 가업상속공제에 대한 혜택을 준다든지 하는 것은 굉장히 보통 부자들에 대한 혜택을 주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국민 정서 문제, 이 문제가 이제 가장 위에 이제 어찌 보면 차원으로 볼 땐 제일 높은 차원에 자리 잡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의 구조, 생긴 모양들이 높은 세율이죠. 제가 폐지라는 말을 쓰면서 옆에 꼭 저렇게 자본이득세 과세라는 말을 쓰는 이유는 상속세를 폐지하는 것이 이걸 완전히 과세하지 않겠다는 뜻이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 과세하겠다는 것이다. 다른 방법으로 합리적인 방법으로 과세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그 방법을 택하겠다는 뜻으로 자본이득세 과세를 항상 붙여다니고, 그리고 이제 밑에 것들은 실은 이제 뭐 그 중에 세대주 할증과세는 좀 이따 말씀드리고, 이 가업상속제도, 기업승계제도, 그리고 뭐 하나의 가도기적인 하나의 역할을 하고 있는 연부연납, 그리고 유산과세, 유산취득과세, 뭐 이 정도가 상증세에 있어서의 키워드가 아닌가 생각해 봤습니다. 국민 정서 문제는 두 가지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국민들이 생각할 때, 야, 상속세라고 하는 것은 부자들이 재산이 많고 상속을, 피상속인이 돌아가시면 상속인이 남는데 이 상속인들조차도 처음에 스타트라인부터 굉장히 그 재산을 많이 가지고 시작하는 상속인이 있고 아닌 상속인이 있다면 이거 좀 조정해야 되겠다는 생각, 이런 생각이 한편으로 있고, 또 한편으로 이제 가업상속공제 같은 데 가보면 아무리 재산이 많다고 하더라도 그 재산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근로소득으로 번 사람들이 아닙니다. 자본시장에서 번 사람들이에요. 자본시장에서 벌었다는 얘기는 주식으로 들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식으로 들고 있다 보면 자기가 거기에 대주주 지위를 만약에 손을 놓겠다 이런 생각이 아니라면 그 지분 자체 파는데 굉장히 제약이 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보면은 여러 대기업의 대주주들이 돌아가시면 거기에 대해서 상속세는 엄청나게 나오는데 뭐 실제 돈이 없는 건 그 주식을 다 팔면 돈은 충분히 하지만 그 주식을 팔 수 없는 상황에서는 실제 그 주식을 담보로 돈을 빌려가지고 내는 뭐 이런 상황이 되는 것이죠. 자, 이런 두 가지 생각이 같이 있습니다. 자, 높은 세율 문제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한 정도 그냥 언뜻 보기는 한 2등 정도 하는데 최대주주 할증과세까지 고려하면 60%까지 가니까 일본을 능가하는 세율 구조가, 세율이 보여지죠. 그래서 이걸 지금 저는 어떻게 보냐 하면 상속세라고 하는 게 돌아가실 때 내는 세금이다. 피상속인 사망 시에. 그럼 피상속인이 살아계실 때 굉장히 많은 소득을 벌었을 건데 그 소득에 대해서 근로소득세니 뭐 소득세를 다 냈을 거 아니냐. 예를 들면 배당소득세니. 야, 소득세하고 상증세를 비교해보면 언뜻 보더라도 이게 상증세가 최소한 소득세보다 좀 낮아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상증세 최고세율이 현재 지금 보이는 것만 해도 50%인데 소득세의 최고세율은 지금까지 막 높여왔는데도 45%면 지방소득세까지 합쳐도 50%거든요. 저기도 서택스를 제외했기 때문에 같이 비교하면 45%와 50%를 비교해야 되는데 거기다 60%까지 가면 이게 지금 돌아가셔서 내는 세금이 어떻게 소득세보다 더 높냐 하는 생각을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이 상속세에 대한 문제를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상속세 폐지 국가가 조금 있으면 많이 나오는데 그 상속세율이 소득세율보다 높은 나라가 7개국입니다. 우리나라를 포함해서 OECD 국가 중에. 그 밑에 나라들은 낮든지 아니면 폐지했든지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OECD 국가들이 많이 상속세를 폐지하고 다른 대체적인 세목을 과세할까 하는데요. 우리 기업에 대한 얘기 그리고 효율성에 대한 얘기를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까도 우리 법인세율을 말씀하실 때 법인세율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현재 하락 추세에 있는 거, 그것도 현재 글로벌 추세고요. 또 하나는 그 법인세율이 다단계가 아니고 한 단계의 세율, 플랫 레이트를 들고 있는 것도 OECD 국가에서 일반적이란 말이죠. 일단 그런 추세에 대해서 그렇게 할 때는 그 이유를 한번 우리가 되짚어 봐야 되고 그 이유가 합리적이라면 우리도 그렇게 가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말씀드린 OECD 국가 중에 7개국, 그리고 13개국 폐지, 낮은 나라가 14개국, 같은 나라가 1개국. 최대주주 할증과세에 대한 문제가, 최대주주에 대한 할증을 하는 취지가 뭐냐면 최대주주가 경영권 프리미엄이 플러스 프리미엄이 있을 수도 있지만 프리미엄이 마이너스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의 경우가 저는 우리들과 좀 이렇게 나름대로는 한번 자세히 봐야 될 경우가 아닌가. 미국은 할인 할증에 대해서 그렇게 우리가 획일적으로 하지 않고 case by case로 한단 말이죠. 다만 세제를 조금 case by case 하는 것은 또 조금 다른 어려움을 또 유발하긴 하지만 합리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측면은 분명히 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할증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어떤 경우는 할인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 이걸 획일적으로 20%까지 할증, 중소기업 제외 이렇게 하는 것은 제가 볼 때는 좀 문제가 있는 입법 태도다. 지금 우리가 만약에 상속세, 증여세를, 상증세를 폐지하면서 만약에 우리가 자본이득세나 다른 어떤 세목구조로 간다면 이런 어떤 논의가 필요 없겠지만 현재 우리는 지금 분위기로 볼 때는 그렇게 급속도로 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좀 나름대로 개선을 해가다가 속도를 늦춰서 개선을 해가는 중에 그러다가 조금 더 분위기가 무르익었을 때 우리가 대체적인 세목으로 한번 가는 거, 이걸 생각하다 보면 결국은 이 가업상속공제라고 하는 것은 기업 승계제도의 어떤 기능을 하고 있는 것이다. 가업상속공제는 가업을 상속하는 게 아니라 기업을 승계시키는 제도입니다. 지금은. 현재 지금 매출액 기준으로 중견기업이 5천억이에요. 5천억. 여러분 매출액이 5천억이라 그러면 그게 가업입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거의 없을 거로 보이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중소중견기업 중에 가업상속공제에 대한 적용을 받는 기업들이 정말 구멍가게식으로 예전에 우리가 말하는 뭐 가업이라고 하는 그런 정도의 규모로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하나는 4차 산업혁명 분위기에서 기업들이 생존하기 위해서 업종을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는 정말 하나도 여기서 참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세제가. 중소기업 협회나 이런 데서도 상당히 많은 부분 우리가 입법에서 많이 이제 진보가 되었다라고 얘기는 하지만, 예전에 그 우리 카메라 필름 만드던 회사가 바이오 기업으로 바뀌어버리고 여러 가지 바뀌거든요, 지금. 그럼 그런 기업들이 업종 변경을 하는 것이 그 왜 업종 변경을 하겠는가? 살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런 업종 변경을 잘못하게 되면 세제 혜택을 했던 걸 전부 추징당한다든지, 이 문제들은 어찌 보면 발벗고 나서서 풀어줘야 된다. 상속재산을 우리가 크게 분류해 보면 현금 자산이 있고 부동산 자산이 있고, 그죠? 주식 자산이 있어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상속이 되면은 과세한다. 근데 이 중에서 만약에 현금 자산만 어느 정도 우리가 포기해버리면 다른 자산은 대체적인 세목으로 전체 과세할 수 있습니다. 아주 합리적 방법으로. 지금 현재 우리나라 상속세제는 피상속인이 상속재산을 남기게 되면 상속재산 시가로 과세하는데, 부동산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30억에 샀는 게 뭐 300억이 됐든 그 가격으로 바로 과세해버린다는 거죠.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 만약에 상속인이 30억을 그대로 가져가 버리면 나중에 상속인이 팔 때 뭐 350억이 됐든 400억이 됐든 그때 과세 당하면 되거든요. 이게 지금 현재 부동산의 문제 해결되고요. 주식의 문제도 마찬가지다. 현재 우리가 기업 승계제도니 뭐 가업상속제도니 해가지고 굉장히 말이 많은 이 부분도 전체적으로 합리적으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에 현금 부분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에 피상속인 사망 시에 남기는 현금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굉장히 포션이 작다고 봅니다. 내가 상속세를 절약하기 위해서 모든 걸 현금 상태로 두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생각하는 것보다 현금 자산에 대해서 포기한다고 하는 것 자체가 과세원을 많이 잃는 게 아니고 합리적으로 과세할 수 있고 대체적인 세목으로 돌릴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걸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 제일 마지막 부분에 제가 붙인 겁니다. 여러분이 아마 가업상속공제제도도 여기 아마 전문가들 많이 계실 텐데 차츰차츰 완화되는 쪽으로 바뀌지 강화되는 쪽으로 바뀌지는 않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제도에 대한 문제점은 분명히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입법자 입장에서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말은 합리적으로 조금 더 속도를 내가지고 개선해 줘야 된다는 생각을 저는 해봅니다. 어찌 보면 저는 업종분류 같은 경우는 왜 업종분류를 제한하는지에 대해서 저는 이유를 찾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불합리한 제도이다. 또 하나는 우리가 지금 중소중견기업까지만 해주고 있죠. 실제 이유를 찾아보면 중소중견기업만 이거에 해당되는 게 아니에요. 대기업도 자기가 가지고 있는 대주주가 가지고 있는 주식을 처분하기 힘들어가지고 실제 돈을 빌려서 내는 뭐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저는 기업 승계제도라는 이 성격에 이 가업이라는 말을 지금 쓰기가 굉장히 어색할 정도의 상황인데도 이 말은 좀 빠른 시기에 바뀌고, 또 하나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국민 정서 때문에 못했던 것들을 조그만 지역에서 한번 써보고 그것이 잘 된다 그러면 우리도 한번 전역으로 한번 넓혀보는 것도 괜찮은 거다. 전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이제 드린 말씀은 뭐 연부연납제 이런 것도 최근에 많이 개선됐습니다. 그 실무상의 어려운 점들 개선돼 가지고 예전에는 가업상속재산의 비율이 뭐 50% 전후해 가지고 바뀌고 그랬는데 그 관계없이 최장 20년, 10년 동안 이제 그 거치기한 두고 10년 포함해서 이렇게 되고 바뀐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이제 합리화가 됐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유산세, 유산취득세 문제는 실제 이것도 이제 우리가 가는 가독이적 가정이긴 하지만 유산취득세 구조로 가는 것이 더 합리적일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현재 상속세, 증여세가 같은 법전 내에 있는 보완적 세제임에도 불구하고 상속세, 증여세의 운용 구조가 다르기 때문에 오늘 문제점도 있는데요. 이 자본이득세 도입에 대한 타당성 검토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부분입니다. 부동산 등 유가증권 외의 자산, 그 양도소득세 과세 대상 자산인데 실제 운용에 있어서는 우리가 기존에 있던 소득세 프레임워크를 그대로 이용할 수도 있고, 일단은 우리가 양도소득세 구조 하에서도 충분히 과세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렸고요. 주식 등 유가증권, 아까 제가 이제 우리가 피상속인이 남기는 재산 중에서 현금자산, 그 다음에 여기 말하는 주식, 부동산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과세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가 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본 겁니다. 제가 이제 여기에 쓴 것이 현금 및 세금으로 상속 증여를 받게 된다면 자본이득세는 과세되지 않지만 그 비율이 미미할 거다. 요즘에 말하면 현금만 들고 있으면 요즘 말하는 벼락거지가 된다고 그러죠. 벼락거지가. 현금을 들고 한 10년, 20년 계속 가만히 있으면 벼락거지 됩니다. 왜냐하면 결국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것이 현금에는 가장 치명적 영향을 미쳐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뭐 부동산이 아무리 올라가니 내려가니 해도 나름대로 일부 자산은 리스크를 헤지한 자산에 넣어놔야 되는데, 우리가 상속세를 피하기 위해서 현금 자산만 보유하고 있다? 우리가 하기 힘든 가정 설정이죠. 그래서 현금 경우 자체로 수익성이 없기 때문에 뭐 이런 가정을 통해서 충분히 우리가 대체적인 세목으로 과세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자본이득세 도입 시 세율은 제가 이제 이걸 그려본 거죠. 우리가 지금 현재 있는 세율로 보더라도 상증세법상의 과세표준 세율은 저런 오른쪽에 있는 구조이고, 왼쪽에 있는 게 현재 우리 소득세법상의 구조입니다. 비교를 해보면 반드시 저렇게 하자는 건 아니고 현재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말 그대로 운용을 한다면 저렇게 운용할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본 거죠. 예, 감사합니다.